안녕하십니까. 자, 오늘은 13번째 시간이죠. 오늘은 동별대표자 자격 충족 요건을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같이 해당 법령 한번 읽어보고요. 같이 법 해석을 한번 해볼게요. 자, 공동주택관리법 제14조의 입주협회의 구성 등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법령이 규정되어 있습니다. 제3항 동별대표자는 동별대표자 선출 공고에서 정한 각종 서류 제출 마감일 기준으로 다음 각 호의 요건을 갖춘 입주자 중에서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 선거구를 통해서 선출을 한다라고 규정해 놨나요? 자, 해설 한번 해볼까요? 자, 동별대표자는 동별대표자 선출 공고에서 정한, 자, 이날 선출 공고를 했으면 어떤 날은 마감을 해야겠죠? 서류 마감 한단 말이죠. 예. 그래서 동별대표자는 이 공고일 기준으로 해서 자격 충족 요건을 보겠다는 게 아니고 서류 제출 마감일 기준으로 해서 자격 충족 요건을 보겠다는 거죠. 그래서 좀 완화가 됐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예. 이 서류 제출 마감일을 요 기준으로 해가지고 다음 각호 요건을 이제 모두란 말이 빠졌어요. 모두 요건을 갖춘 어떠한 자요? 입주자 중에서 대통령령으로 정한 그 선거구 통해서 선출하게 된다는 얘기죠. 자, 여기서 중요한 키워드는 서류 제출 마감일 기준이다라는 거하고 입주자라는 개념이 중요합니다. 우리 앞 시간에 입주자에 대한 개념 같이 한번 알아봤죠? 다시 한번 상기시켜 볼게요. 자, 해당 공동주택의 소유자, 입주자 속에는 소유자가 있겠고, 자, 소유자를 대리하는 배우자가 있죠. 또 소유자를 대리하는 직계 존속 있겠고, 소유자를 대리하는 직계 비속이 있다 이거죠. 이 모두를 포함해서 우리가 뭐라고요? 입주자라고 불렀죠. 예. 이렇게 해서 요 입주자 중에서 해당 선거구, 우리가 또 시간에 자, 선거구 획정에 대해서 같이 한번 알아봤죠. 그 관리규약에 있는 그 나눠진 그 선거구에서 선출을 하게 된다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는 어렵지가 않죠. 그러면 여기서 말하는 다음 각 호의 요건이 뭔지 같이 한번 알아볼게요. 제1호하고 2호 두 가지 모두 충족이 돼야만 한데요. 첫 번째 조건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해당 공동주택 단지 안에서 주민등록을 마친 후 계속해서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기간 이상 거주하고 있을 것이라는 게 첫 번째 요건인데요. 해당 공동주택 단지 안에서라고 했어요. 단지 안에서. 그러면 해당 공동주택 단지 아니라고 했으니까 해당 공동주택 단지가 이렇게 생겼으면 여기가 A단지라고 보면, 자, 1선거구, 2선거구, 3선거구, 뭐 여러 가지 선거구 있겠죠. 여기 안에서 이니까 1선거구에서 뭐 3개월 동안 살고, 2선거구에서 1년 동안 살고, 3선거구에서 뭐 2개월 동안 살고, 이렇게 했을 때 옮겨 다니면서요. 이것을 모두 합친 개념이냐? 맞다 이거죠. 공동주택 단지 안에서 거주하니까요. 어디로 해서 이동을 하든 관계없다. 이 단지, 이 공동단지 안에서 살고 있으면 그것이 충족 요건이 된다는 얘기죠. 그러면 이 단지 안에서 어디로 이사 가든 얼마나 이상 살고 있어야 되냐? 그것은 3개월 이상 살면 된다는 얘기죠. 3개월 이상. 그러면 3개월 이상 살았는지 안 살았는지 뭘 보고 알 수 있을까요? 자, 우리는 주민등록을 마치게 되면 이제 그 관할 동사무소에서 주민등록 마치면 그 마친 날이 이제 등본에 이렇게 표시가 되겠죠. 그 마친 날을 기준해서 계속해서 3개월 이상만 거주하게 되면 그러면 충족요건 하나를 얻게 된다는 거죠. 그러면 이 단지 안에서 3개월 이상 거주한다는 의미가 어떤 의미일까요? 자, 우리는 동별대표자 입주자대표회의는 관리에 관한 주요사항을 결정하는 기구라고 했죠. 그죠? 그러면 그 주요사항을 결정하는 기구의 입주자대표회의 구성원들은 주요사항을 결정을 해야 되니까 이사 온 지 얼마 안 된 사람이 그 결정을 할 수 있을까요? 아니면 어느 정도 산 사람이 할 수 있을까요? 예, 두 번째 후자죠. 그래서 어느 정도 그 단지에서 거주를 일정 기간 해줘야 그 단지의 사정을 잘 안다는 얘기죠. 사정을 잘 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단지 사정을 잘 아시는 분이 관리에 관한 주요사항을 결정하는 그 입주협회의 구성원이 되어야 되지 않겠느냐. 그래서 이거는 어떠한 경력, 거주 경력을 따진다 이거죠. 자, 두 번째 요건 볼게요. 해당 선거구에 주민등록을 마친 후 거주하고 있을 것. 자, 위에서도 주민등록을 마치고 또 밑에서도 주민등록을 마치고 똑같아요. 그죠? 근데 위에서는 해당 공동주택 단지 안에서 마치는 거고 밑에는요, 해당 선거구에서 마치는 거고 어떤 차이가 있어요? 해당 선거구에서 마친다는 거는 어쨌든 서류 제출 마감일 기준으로 해서 내가 동별대표자 후보자로 출마를 할 텐데 그 출마를 할 때 어느 선거구에서 출마할 거냐 이거죠. 여기서 보면 1선거구, 2선거구, 3선거구 계속 이사 다녔는데 이 중에 어떤 선거에서 내가 출마를 할 거냐. 결국은 제일 마지막에 3선거구로 이사 갔죠. 결국 여기서 출마를 하게 된다는 얘기죠. 요 해당 선거구에서. 그것도 주민등록을 마쳐야 이 선거구에서 거주 중인지 알 수 있겠죠. 그죠? 결국은 어느 선거구에서 출마할 거야? 그게 두 번째 요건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와 두 번째 요건을 모두 충족을 해야 된다. 누가요? 입주자가. 그 입주자는 아까 말씀드린 소유자, 소유자를 대리하는 배우자 및 직계 존비속 모두 포함되는 개념이다라고 설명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이 법 14조 3항은 동별대표자 후보자로서 자격 충족 요건을 갖췄냐? 언제 기준으로요? 서류제출 마감일 기준으로 그걸 보는데, 이 동별대표자가 당선이 돼서 이제 임기가 시작해서 임기 끝날 때까지 여기 있는 이 요건을 모두 갖추지 못하게 되면 자격을 계속 유지할 수 있느냐? 그게 문제가 돼요. 그죠? 그 내용이 바로 5항에서 내용이 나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동별대표자가 임기 중에 제3항에 따른 자격요건, 이 3항이 어떤 거예요? 여기 있는 1호하고 2호, 또 여기 있는 이 내용 전체 다 포함이 되네요. 요건을 충족하지 아니하게 된 경우에는 당연히 퇴임한다라고 됐어요. 당연히 퇴임한다. 결국은 서류제출 마감일 기준에서 아래 요건, 여기 있는 내용을 전부 다 충족했을 때 후보자 자격을 충족한다라고 보고, 나중에 당선되면 이제 동별대표자로서의 그 임기가 시작되는데, 그 임기 시작해서 끝날 때까지 여기 있는 이 내용을 계속 유지를 해줘야 된다는 얘기죠. 만약에 유지가 안 된다면 어떻게 한다고요? 당연히 퇴임을 시키겠다 이거죠. 법률 규정으로다가 당연히 퇴임이다 이거죠. 그 즉시. 자, 이 내용에 대해서 같이 한번 그 해당 조항을 읽어보고 해석을 해봤는데 좀 복잡하고 헷갈리죠? 예, 보시는 바와 같이 이제 내용을 정리해서 다시 한번 이해를 시키겠습니다. 자, 우리 동별대표자는 중요한 분들이랬죠. 그죠? 자, 어떤 의미가 있느냐? 해당 선거구 입주자 등의 이익과 의사를 대표해서 또는 대변해서 관리에 관한 주요사항을 결정하는 분들이 누구라고요? 동별대표자라고 합니다. 동별대표자. 그러면 이런 분들을 우리가 선출을 하려면 보시는 바와 같이 네 가지 요건을 모두 충족해야만 선출이 가능하다는 얘기죠. 첫 번째 조건은 뭡니까? 자, 후보자로서 입주자여야 된다. 입주자. 반대로 얘기하면 입주자가 아닌 분은 후보자가 될 수가 없다는 얘기죠. 자, 두 번째, 또는 사용자서, 또는 사용자. 여기서 말하는 사용자는 우리가 앞에서 개념 얘기했죠. 입주자 등 속에는 입주자와 사용자가 있는데, 사용자는 공동주택을 임차하여 사용하는 사람, 이 사용자랬죠. 사용자도 동별대표자 후보자가 될 수 있긴 한데, 중요한 거는 입주자가 여기 나온 것처럼 1차 공고, 2차 공고, 3차 공고, 공고 세 번 선출 공고를 했는데 후보자가 아무도 안 나왔을 때, 그때 3회차 이후에 1차, 2차는 안 되고 3회차 이후부터 사용자는 후보자로 나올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선순위가 입주자가 1순위, 사용자가 그 다음 순위다 이거죠. 자, 두 번째 조건, 거주기간 앞에 따졌죠. 거주기간은 해당 공동주택 단지 안에서 그 단지 안에 여러 가지 선거구에서 여러 번 옮겨 다녀도 그 여러 번 옮겨 다니는 그 단지 안에 몇 개월 이상, 3개월 이상 거주했냐냐. 그 거주 시점은 언제부터요? 주민등록을 마친 후 계속해서 3개월 동안 거주를 했느냐. 요거 같이 알아봤죠. 자, 세 번째 조건. 자, 우리가 이제 후보자가 나와야 되는데 너는 어떤 선거구에서 나올 거야? 그때 해당 선거구에서 주민등록을 마쳐야 되죠. 그죠? 그래야 정확히 너는 어떤 선거구에서 지금 살고 있구나. 거주이니까 요 세 번째 조건이 있다는 얘기죠. 또 가장 중요한 게 뭐예요? 그 기준일이죠. 여기 있는 3개월 이상 거주했는지 또는 해당 선거구에서 지금 살고 있는지 또는 네가 입주자니 또는 사용자인지 이런 것은 언제 기준이라고요? 후보자, 동별초 후보자일 때는 서류 제출 마감일 기준으로 해서 보겠다는 얘기고, 그죠? 만약에 동별대표자 지위했을 때는 임기 동안을 보겠다는 얘기예요. 두 번째. 그래서 요 네 가지 조건을 모두 충족해야 후보자 자격 요건도 되고 또 동별대표자로서 당연 퇴임되지 않고 기간이 만료될 때까지 동별대표자 지위를 유지할 수가 있겠다는 얘기입니다. 자, 우리 그림을 통해서 여기 있는 2번과 3번의 의미를 다시 한번 이해를 해 보겠습니다. 자, A단지가 있는데 총 460세대래요. 동그라미 2번 나왔죠? 여기 2번은 여기 있는 거죠. 거주기간이 언제부터요? 단지 안에서 주민등록 마친 후 계속해서 3개월 이상 거주해야 된다는 얘기죠. 그죠? 101동에서 뭐 1개월 거주하고 2동에서 3개월 거주하고 3동에서 뭐 5개월 거주하고 이랬을 때 결국 단지 안에서 주민등록 마치고 계속해서 3개월 이상 거주했느냐? 결국 계속 이동하면서 다니면 1개월, 3개월, 5개월이면 총 몇 개월입니까? 9개월이죠. 9개월이니까 3개월 이상 거주한 거 맞죠? 그래서 요거는 충족이 된다는 얘기죠. 그죠? 자, 세 번째는 여기 있죠. 해당 선거구에서 주민등록 마친 후 거주인일 것. 결국 계속 이사 다녔는데 결국 내가 101동에서 서류 제출 마감일 기준으로 해서 여기에 살고 있다는 얘기죠. 그러면 101동 1선거구에서 후보자로 나올 수 있다는 얘기예요. 후보자로.
그죠? 단지 안에서 3개월 이상 거주하면은 나는 어떤 경력이 있으니까 나올 만한 자격이 돼. 그리고 내가 나올 때는 서류 제출 마감일 기준에서 내가 어디 살고 있느냐, 그 선거구에서만 내가 후보자로 나올 수 있다는 겁니다. 이해됐죠? 자, 이렇게 그림을 통해서 한번 또 이해를 해봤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한번 더 쐐기를 박는 입장에서 마지막으로 이제 FAQ를 통해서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자, 김씨가 있어요. A단지 제1선거구에서 주민등록을 마치고 1년간 거주를 했답니다. 그리고 나서 이 선거구로 이사를 갔대요. 그리고 또 주민등록도 마쳤답니다. 또 현재 계속 어디에서요? 이 선거구에서 거주 중이랍니다. 이 선거구에서 동별대표자 후보 자격이 있을까요? 라는 질문이에요. 그러면 앞에서 설명드렸던 이 2번과 3번 요건이 모두 충족이 되느냐? 이것만 알아보면 되겠죠? 자, A단지랬으니까 앞에서 설명했죠. 야, 이렇게 A단지가 있단 말이죠. 자, 1선거구에서 주민등록 마치고 1년간 거주. 자, 1년간 거주했다 이거죠. 그러다가 2선거구로 이사를 갔단 말이죠. 어디로요? 자, 2선거구. 결국 단지 내에서 이사를 갔네. 그죠? 주민등록도 마쳤어요. 계속 거주 중이다. 계속. 그러면 요 2선거구에서 동별대표 자격이 있습니까? 자, 앞에 있는 내용 그대로죠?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단지 안에서 주민등록 마치고 계속해서 3개월 이상 거주했다. 자, 여기 있는 내용 보시면 맞아요? 네, 맞죠. 어쨌든 단지 안에서 1년과 또 후보자, 2선거구에서 후보자로 나올 수 있는데 결국 이 다 합쳤을 때 몇 개월이에요? 3개월 이상을 거주를 했네요. 그러니까 후보자 자격이 있다 없다? 자격이 있다는 거죠. 자, 두 번째 문제 보겠습니다. 이 씨는 B단지 제3선거구에서 주민등록을 마쳤어요. 그리고 3년간 거주했다. 그리고 다른 아파트로 이사를 갔답니다. 그리고 동별대표자 서류제출 마감일 전일부터 1개월 전에 B단지 제4선거구로 이사를 왔대요. 그리고 주민등록도 마쳤고요. 그러면 제4선거구에서 동별대표자 후보 자격이 있을까요? 라는 질문입니다. 위에 있는 질문과 밑에 있는 질문의 차이는, 위에 있는 질문은 단지 안에서 선거구를 이동했는데 밑에 있는 질문은요, 요거는 한 단, A단, B단지에서 C단지, 다른 단지로 이렇게 넘어간 사례죠. 좀 약간 다르죠? 그림을 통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자, B단지에서 제3선거구에서 주민등록 마치고 3년간 거주, 3년간 거주.
거주했는데 그러다가 이제 다른 아파트로 이사 가버렸어요. 다른 아파트. 이렇게 자, C 아파트로 할게요. C 아파트. 이사를 갔다가 다시 B 아파트로 다시 이사를 오게 되죠. B 아파트가 더 살기 좋았구나. 근데 3선거구로 이사 온 게 아니고 무슨 선거구로요? B단지 제4선거구로 이사 왔다는 얘기예요. 4선거구로. 그죠? 그 4선거구 이사 왔는데 이사 오고서 한 달 만에 이제 동별대표자 선출 공고가 나왔나 봐요. 한 달도 안 돼서. 그 다음에 그 서류 제출 마감일을 보니까 요는 마감일이에요. 마감일로부터 자, 1개월 전에, 자, 1개월 전에 자기가 이사를 왔답니다. 결국 한 달밖에 안 산 거죠. 이 단지에서 3년간 살다가 다른 단지로 이사 갔다가 다시 이사를 와서 이 단지 내에서 결국 산 기간은 몇 개월? 1개월에 1개월. 언제 기준이라고요? 서류 제출 마감일 기준에서. 1개월만 살았으니까 앞에서 설명드렸던 몇 개월 이상 거주해야 된다고요? 단지 안에서 3개월 이상 거주에 여기에 걸리죠. 그죠? 3개월이 부족하네. 그죠? 그래서 첫 번째 요건을 충족을 하지 못한다 이거죠. 그래서 너는 자격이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자, 오늘 동별대표자 자격 충족요건 같이 한번 알아봤는데, 예. 자, 여러 번 반복하니까 좀 처음에는 어려웠는데 나중엔 좀 쉽죠? 예, 그래도 어려우신 분들은 이 영상을 계속 돌려보십시오. 그러면 이해가 딱 될 겁니다. 자, 오늘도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